소소한 하루, 방구석에 앉아 보내는 매일매일.
난 뭘 하고 싶은 걸까? 그런 고민 누구나 다 해보잖아요.
한 번쯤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라는 생각에 시작해봤습니다.
라디오는 처음이어서 많이 낯서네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저희는 소란한 라디오입니다.
소란한 라디오입니다.
네, 저희가 누구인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네, 그럼요.
첫 만남이니까
맞아요.
자기소개를 해야겠죠.
네,
그렇죠?
그러면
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미행입니다.
와하!
네, 앞으로 저희 소란한 라디오를 통해서 여러분들, 청취자분들과 다양한 컨텐츠로 만나볼 생각에 제가 지금도 굉장히 떨리고 또 마음이 행복하네요.
예!
네, 열심히 또 재미있게 라디오를 꾸며볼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와호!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소란한 라디오로 인사드리게 된 DJ 희봄입니다. 처음 도전하는 일이라서 설레기도 하고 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되는데요. 모두 즐겁게 하려고 시작한 일이니만큼 부담 갖지 않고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예!
네, 저는 다운입니다. 네, <laughs> 그렇고요. 저는 다운이고요. 네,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저희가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볼 사이니까 차근차근 저희에 대해서도 좀 알아가시고 저희도 여러분들, 듣고 계신 여러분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많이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잘 부탁드립니다.
와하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목소리 톤이 서로 다른 세 명이 <laughs>
네.
맞습니다.
네, 이렇게 인사드렸는데 저희 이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
네.
예.
기억하시기는 쉬우실 겁니다.
맞습니다.
그쵸.
그쵸. 이렇게 다를 수 없어요.
정말 달라요.
<laughs> 이렇게 다를 수 없으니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.
<laughs> 다르죠?
저희 소란한 라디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저희 소란한 라디오 어떻게 만들어졌냐?
네. 네, 빠밤.
빠밤.
빠바밤.
정말 그것은
약간 태초로 거슬러 올라가는 일인가요? <laughs> 아득히.
네, 그것은 네, 미행 씨가 던진 작은 돌이 <laughs> 이렇게 되었어요.
네. 네, 그쵸.
그러게요.
그렇죠.
네.
제가 만들었습니다.
한 달 전에. <laughs>
정말 과언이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네.
미행 씨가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
뿌듯하네요. 저희가 이렇게 모이면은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랑 이야기가 막 생기거든요.
그쵸,
맞아요.
근데 이런 걸 컨텐츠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?
저는.
너무 재밌지 않을까?
소란한 라디오는 좀 친한 사람들끼리 좀 방에 모여서, 뭐 카페에 모여서 소소하게 떠들고
네.
네.
좀 그런 수다를 떠는 듯한 느낌의 라디오를 만들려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한 거거든요.
맞습니다.
그렇죠. 저희가 그래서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친하다라는 것은 아마 음성을 뚫고 들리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아, 맞아. 느껴질 거예요.
네네네.
맞아요.
그래서 들으시면서 저희가 또 친해진다면, 청취자 여러분들과 또 친해진다면은 약간 같이 수다 떠는 느낌으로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는 뭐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
맞습니다.
아, 좋네요.
만들게 되었습니다.
빨리 친해졌으면 좋겠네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러려면 저희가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은 관심과 <laughs> 많은 반응.
사랑 부탁드립니다.
와, 그거 그렇습니다.
만관부. <laughs> 예.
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